Fixer L Channel.
안녕하세요, 픽써엘입니다. 여러분, 저는 가끔 사람 대신에 기계가 기계를 수리하는 시대를 상상하기도 하는데요. 마치 영화 스타워즈에서 R2 로봇이 우주선을 수리하는 것처럼 말이죠. 로봇이 기계를 수리하는 시대라니 정말 먼 미래의 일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그러나 현재의 산업기계 보전 기술도 상당히 많이 발전해 있는데요. 오늘은 산업장비 유지보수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5가지 트렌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산업계는 다양한 응용 분야를 위한 부품을 생산하기 위해 3D 프린팅 기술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산업장비에는 주기적으로 교환하지 않으면 오작동을 유발하는 소모성 부품들이 아주 많습니다. 3D 프린팅 기술은 이런 예비 부품을 만드는데 매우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렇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기계의 부품이 고장이 나서 생산이 중지되었다 치죠. 필요한 부품이 지구 반대편 미국 텍사스에 있는데 배송 시간만 보통 4일이 걸린답니다. 저는 곧장 텍사스 제조업체에 서신을 보내 필요한 부품을 발주합니다. 텍사스 제조업체는 곧 한국의 3D 프린팅 대행업체에 제가 필요한 부품 도면을 보내 가공을 의뢰합니다. 다음날 아침 부품은 공장에 배송되어 있고 덕분에 장비를 신속하게 수리할 수 있게 됩니다. 3D 프린팅 기술을 이용해서 단종된 부품을 프린팅할 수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기계의 수명은 늘어나고 반면 부품의 특수성은 낮아지기 때문에 부품 교체 비용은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장비의 유지보수 통찰력과 스킬을 얻으려면 장비의 운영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수집해야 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숙련된 직원이 장비에 물리적으로 액세스해서 필요한 데이터를 수동적으로 수집해야만 했죠. 그러나 현대식 설비는 종종 수백 개의 센서를 사용하여 유지보수 데이터를 수집하며 동시에 IoT는 이러한 센서에 대한 스마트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자동 데이터 수집을 용이하게 합니다. 자동 데이터 수집이 가능해지면서 데이터 수집 시간, 수집 비용, 수집 시 발생하는 오류 등을 크게 줄일 수 있죠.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들은 분석 시스템으로 전송되어 여러 용도로 사용되게 됩니다. 여러분들 포켓몬 게임 기억하십니까? 증강현실, 줄여서 AR은 포켓몬 게임처럼 현실 이미지에 3차원 가상 이미지를 겹쳐서 하나의 영상으로 보여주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이미 많은 장비 공급업체들이 AR 기술을 응용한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관제센터에서 현장에 파견된 엔지니어의 AR 고글에 접속해 기술 지원을 하거나 스마트폰 카메라 어플을 이용해서 고객에게 서비스 지원을 해주는 형태로 이미 상용화되어 있죠.
또한 AR 기술은 유지보수 작업자의 교육에도 효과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기계의 고도화가 급격히 진행되고 있는 오늘날 고장을 감지하고 수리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이 현실인데요. 따라서 이 AR 기술은 장비의 유지보수 작업 능률을 높이는 데 더욱 중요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사물 인터넷과 스마트 네트워크에 의해서 유지보수에 필요한 데이터가 매일매일 클라우드에 수집됩니다. 방대하게 수집된 데이터들은 클라우드 컴퓨팅에 의해서 장비 유지보수에 필요한 형태로 제공될 수 있는데요. 생산 데이터는 기본이고 부품의 수명을 예측하거나 최적의 유지보수 타이밍을 알려줄 수도 있으며 발생된 에러와 여러 인자들 간의 인과관계를 규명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기계 작동에 대한 심층적인 통계 및 보고서도 제공됩니다. 장비가 고장나기 전에 소프트웨어가 미리 고장을 예측해서 유지보수 엔지니어에게 알려준다고 생각해보세요. 멋지지 않습니까? 저도 이런 서비스 좀 받아보면 좋겠네요. 산업계의 디지털화는 이미 부품 공급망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공급망 협업을 쉽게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부산에 있는 한 업체를 예를 들어보죠. 부품실의 모든 부속들은 전자저울에 의해 각각의 수량이 재고관리 시스템에 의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됩니다. 재고관리 시스템에 등록된 예비 부품의 수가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관리 시스템은 자동으로 공급업체에 주문서를 발송합니다. 이 공급업체는 서울에 있죠. 공급업체의 관리 시스템 또한 전국의 모든 대리점들의 시스템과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어 전국의 부품 재고 수량이 실시간으로 서로 공유됩니다. 그러므로 중앙관리 시스템은 부산에서 가장 가까운 대리점으로부터 부품이 출고되어 고객에게 신속히 배송될 수 있도록 최적의 공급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공급업체는 부산에 있는 업체의 월간 혹은 연간 출고량을 부품별로 집계하여 그 업체의 최적의 부품 수급 스케줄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공급망 관리 정보를 능률화하면 부품의 배송 시간이 단축되므로 산업 유지 보수에도 매우 유용한 것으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산업장비 유지 보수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5가지 트렌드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